온갖 전과자가 행정부와 입법부를 장악하더니 검찰이 거슬리니 검찰을 없애고 방통위가 거슬리니 방통위를 없애는 안하무인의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테러범 행세와 음주가무 따위로 정치의 주류가 된 좌익 기득권들은 진보라는 허황된 거칠애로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청년을 착취하며 수십 년간 악취나는 권력을 요란하게 과시해왔고 기어이 온갖 부정을 동원하여 정권을 탈취해 이재명이라는 악몽으로 그 정점을 찍었습니다. 또한 본인들의 자녀에게 알량한 계급을 세습하기 위해 갖은 편법과 비리를 저질렀으며 이를 위해 기회의 사다리를 박탈하고 가재, 붕어, 개구리 따위의 언어로 조롱하며 선량한 국민의 자녀들의 현재와 미래를 짓밟기까지 했습니다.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을 그르다 말하는 것만으로도 극우가 된 시대, 당연한 상식을 말하는 데에도 용기가 필요한 세상이 되어버린 지금 우리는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